용서해주고 싶어! 그래가지고, 그러고 있는데, 그 님이 이제 닉네임 끝났다 했잖아요. 근데, 아, 잠깐만. 어. 근데, 그년이 존나, 또 다음 판에 그러는 거예요. 민지야, 2만원 출고 가능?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닉네임 끝났대잖아, 찍찍 이랬어요. 그랬더니, 아니, 그냥 우리가 개인적으로 거래하면 되잖아. 닉변에서 이러는데 맞는 말인 거예요. 그래서, 오, 맞네. 이랬죠. 네! 네!
대아폭.
닉네임 이쁘니까 그렇죠. 하나 더 있었어요. 아, 뭐야, 원진이었어. 아! <laughs> 또 있어요, 래.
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뭐, 말 존나 떠니 목이 존나 마르네.
야, 이 판 빨리 끝내고 엘리베이터 그거 주간 미션 깨실?
싫어. 아, 아니, 그거 뭐 보상 별것도 없더만.
30만 경험치랑 영구제 탄창이랑.
어차피 영구의 단장 그 믹스도 안 하는데 뭐. 아!
농폭.
이게 맞네.
컨대 나오는 거 안 보이.
와, 저기까지 뺐어?
네?
헤드 피반.
아, 안 나간대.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개 못하네. 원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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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진.
응.
나 다음 주 월요일이면 무슨 날이게?
몰라. 한 자릿수 되겠지 뭐.
아니거든? 딱 10일째 돼.
뭔데 그럼. 전진라플.
아, 네가 반응 안 해줘서 그런 거잖아.
사우도. 녹대 다운. 슈도버 나오면 나 뒤진다.
어. 그 나 알갈 좀. 나이스.
내가 할게.
어. 이렇게 시원하게 있더네.
쇼천진. 권헤드.
나이스.
성공. 레드팀 승리.
왜 간정이 안 와?
몰라?
잠깐만, 먹었어. 직구, 직구.
서로 주고받았네.
나 어렵네? 스나 컨디 나올라? 에? 어, 스나 안 나온다고? 스나가 필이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님 공부 못했죠?
정리했어요.
요약 정리하는 거 보니까 딱 사이즈 나오는데. 개못하던데? 요약 정리하는 거 보니까 사이즈 나오던데. 컴사이, 빠지고.
정면클.
수압이요? 아, 메스가 어떻게 수학이에요?
<laughs> 메스가 수학이지, 그냥 뭐야.
헤드지 48.
좆됐다, 좆됐다, 슛 나온다. 아! 안 돼!
반.
미션
와, 한점충이네?
다음 피는 중임.
굉장하네. 전진. 왔어? 짤목자리.
컨사이. 3mm. 3mm. 아, 씨.
그 아구 때문에 그래요.
슛 하나 나왔다. 대아포. 아, 폭 또 맞았어. 아, 몇 번째야.
형아포.
형광포, 형광포. 텔포, 텔포.
나이스. <laughs>
저 격자 화답 박을게요.
된 건가?
아, 나 흑룡이라고.
녹디, 녹디.
어.
아, 나 흑룡이라고.
제가 먼저 갈게요. 왜 채팅 치냐? 머릿녹이 있던 건가? 어디야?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지들이 먼저 텔포 썼으면서.
또 0킬이네, 씨발.
스나 피일이야.
쟤부터 잡을걸.
블루팀 승리.
네?
네. 응. <sighs>
뭘 한다는 거야? 빨래판?
아니? 다 풀렸다.
Y자. 아, 뭔 렉이야!
피 몇이야? 피 몇?
73.
라플 줬다.
나이스. 대답해주지 마, 대답해주지 마! 어물, 어물.
<laughs> 맞아요.
제가.
어디야? 어디야?
제가?
아, 이거 안 돼.
아, 좆됐다, 11시다.
투스나. 네. 얘도 꼬물이 걸고 올 수도 있는데, 근데. 기억자 하나. 기억자 홀로. 아, 폭 맞아서 풀렸다. 아, 왼벽이 쇼다. 왼벽도, 왼벽도.
온다, 온다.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민지, 그냥 가지 말고 대각폭만 까줄 수 있어?
응?
우리 컨디하더 가게?
음.
일부러 몇 명 흘릴게요, 그냥. 근데 민지 잠수예요. 좆됐어요, 저희. 그냥 뒤질 것 같아요, 그냥 저희. 이걸 민지가. 뭐야, 컨디포. 머리 하나, 머리 하나. 뭐야, 얘 잠수인가? 마이크 껐나? 몰라요.
미안. 할머니 와서 말 걸었어.
좆됐네? 어? 아.
할머니 와서 말 걸었어. 아, 근데 진짜 타이밍이 진짜 오지게 할머니가 들어왔어. 왼쪽.
빼도 돼, 빼도 돼. 잉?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지금 감당하실 수 있겠냐 물었습니다. 서든너님.
제가.
그럴까요? 아, 아니면, 아니다, 아니다. 민지, 나 화면 보면 벽 보고 있어?
응.
기억자 하나. 기억자 홀로. 왼벽. 삼박 스났다, 왼벽. 라스트 왼벽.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안 가도 됨. 어, 나 가면 죽었지 끼고 해.
그래? 민지 대각폭 가능?
오케이. 지금?
응, 바로, 바로, 바로. 어, 잠깐만, 바꿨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정면
아, 깠잖아. 근데 맞았어. 1 달았어, 1. 슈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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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쉰녹디 하나. 하나 쉰녹디?
슈팅 하나 더.
쉰녹디 하나. 다운, 다운. 얘 라스트 라플.
니은자. 니은자. 와. 와, 내가 제 폭으로 1 달았는데? 1만 더 달았어도.
이제 컨디 가면 안 되겠다. 2라인 연속 막혀가지고.
저 녹대 바로. 다운, 다운, 다운. 왜, 슈다스나. 뭐야, 뭔 폭이야? 뭐, 직구간, 어잉? 뭐야, 민지 왜 죽었어? 뭐야, 우리 이거 매치인데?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이템. 야, 또 어디 간 거 같은데요?
안 갔어.
뭐야?
내 피를 네가 먹었어. 그리고 죽었어. 에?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얘들아, 너 굉장하네? 인정. 시끄러, 이것들아. <laughs>
미션
<laughs>
저 갈게요.
바이.
학원 안 가면 올게요.
야, 근데 너 토요일날 너랑 경민이 둘 다 못 온다며.